회사원 K씨는 근무 중 친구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송금한 돈을 잘 받았느냐는 전화였습니다. 하지만 K씨는 돈을 빌려달라고 한 적이 없었습니다. 친구가 사기를 당한 것이었습니다. 사기범은 K씨의 메신저 아이디를 도용해 마치 K씨인 것처럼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급하게 송금해줘야 할 곳이 있는데 월급이 아직 안 들어와서 그러니 우선 입금을 해주면 저녁에 갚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본 K씨의 친구는 해당 계좌로 돈을 송금하였습니다.
아, 메신저로 하니까 친구인갑다 했죠. 뭐 자기가 급하게 돈을 어디 보내야 되는데 월급은 안 돌아왔고 뭐 잠깐 쓰고 돌려준다니 아무 의심 없이 보내줬는데 에휴.
자영업자인 B씨는 가게를 열면서 받은 대출을 열심히 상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출 만기가 얼마 남지 않은 어느 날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대출 상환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보증금으로 천만 원만 송금하면 바로 일억 원을 대출해준다는 전화였습니다. 그것도 아주 싼 이자였습니다. B씨는 자신의 신용정보를 줄줄 꿰고 있는 상대방이 의심스럽기도 했지만 너무 솔깃한 제안이어서 쉽게 전화를 끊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B씨는 천만 원을 사기범의 통장으로 송금하였습니다.
미쳤지. 근데 듣다 보니까 이게 말이 되더라니까. 진짜 뭐에 쓰였던 것 같아요. 그게 어떤 돈인데. 어.
가정주부 A씨의 모든 생활비는 통장에서 계좌이체되고 있었습니다. 별다른 신경을 쓰지 않고 있던 어느 날 은행에 들러 통장 정리를 하던 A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A씨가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계좌에서 통신요금이라는 명목으로 매달 오만 원씩 빠져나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황당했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꼬박꼬박 매달 오만 원이 일 년도 넘게 빠져나갔는데 모르고 있었다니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지 기가 막혀가지고.
개인정보 유출 사기. 설마 나는 안 당하겠지 하는 동안 수법은 점점 교묘해지고 피해는 점점 늘어만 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개인정보 유출의 피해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피해자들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첫 번째 피해자인 메신저 피싱 사례를 볼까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메신저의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누출되었기 때문입니다. 개인용 컴퓨터가 아닌 공용 컴퓨터를 사용할 때 로그아웃을 제대로 하지 않거나 또는 쉬운 비밀번호를 사용한다거나 여러 사이트의 비밀번호를 동일하게 사용하는 등 손쉽게 할 수 있는 부주의가 개인의 정보를 유출시킨 것입니다. 결국 범죄자들은 이를 통해 피해자 메신저에 로그인하여 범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두 번째 피해자는 대출 사기 피해 사례였습니다. 이 피해의 원인은 금융회사에서 암호화되지 않은 개인정보가 유출되었기 때문입니다. 피해자는 처음에 일반은행이 아니라 의심을 하지만 너무나도 솔깃한 제안에 긴가민가 하면서도 결국은 덫에 걸리고 마는 것입니다. 마지막 사례는 부정인출 사례입니다. 사실 얼마 전 A씨는 아파트 게시판에 붙어있던 불법 광고 전단지를 보고 연락한 적이 있었습니다. 인터넷과 전화, 티비의 통신사를 함께 바꾸면 요금이 싸다는 말에 A씨는 전화 상담 후 통신사 변경 신청에 필요한 신분증 사본과 은행 계좌번호, 집 주소를 업체에게 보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업체가 사실은 사기업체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A씨의 개인정보는 유출되어 A씨 명의로 일명 대포폰이 만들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해 매달 통신요금 명목으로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개인정보는 무엇일까요? 개인정보는 이름과 주민번호처럼 어느 하나만 있어도 쉽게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즉 살아있는 사람에 관한 정보를 말합니다. 여러 가지를 조합하여 그 사람을 알아볼 수 있어도 개인정보가 될 수 있는데 다음과 같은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생활을 현저히 침해할 우려가 있는 개인정보는 민감정보라고 합니다. 이러한 개인정보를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면 금전적인 손해를 비롯하여 정신적인 피해까지 입는 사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은 물론 그 개인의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피해가 미치게 되고 사생활이 유출되거나 범죄에 악용되는 등 심각한 상황을 초래하게 됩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세 가지를 꼭 지키셔야 합니다. 첫째, 개인정보는 믿을 만한 곳에 꼭 필요한 것만 최소한으로 제공해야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사이트는 꼭 필요한 곳만 회원가입을 하세요. 혹시 회원가입을 안 해도 필요한 정보를 찾을 수 있는지 먼저 살펴보세요. 만약 사이트 첫 페이지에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 없다면 회원으로 가입하지 마세요. 이동통신사 대리점에서 신분증이 필요하다면 보여주기만 하세요. 신분증을 복사하도록 두지 마세요. 인터넷 회선, 텔레비전, 인터넷 전화 등을 싸게 해준다는 광고 전단지나 전화 마케팅 업체에서 신분증과 계좌번호를 요구한다면 먼저 믿을 만한 곳인지 확인하세요. 일반 금융회사가 아닌 곳에서 대출을 받을 때는 내 개인정보를 제공해도 괜찮은 곳인지, 서류를 작성할 때에는 필요한 개인정보만 요구하는지를 꼭 확인하세요. 마트 등에서 흔히 개최하는 경품 이벤트, 이런 데 참여할 때에도 개인정보를 수집하고자 하는 목적을 확인하고 신중하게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게시판, 웹하드, 메일 등에는 핸드폰 번호, 가족정보, 집정보, 계좌정보, 보안카드, 신용카드 정보 같은 개인정보를 올리지 마세요. 랜덤 채팅은 상대방을 전혀 알지 못하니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내 사진이나 톡 아이디, 전화번호는 절대로 알려주지 마세요. 인터넷에서 파일을 함부로 다운로드하지 마세요. 불법으로 파일을 다운로드했다가 악성 코드에 감염되어 광고 프로그램이 설치되거나 컴퓨터가 해킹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메신저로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거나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꼭 전화나 문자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확인 없이 돈을 송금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둘째, 가입한 사이트 비밀번호는 안전하게 관리하세요. 이용하는 사이트마다 비밀번호를 조금이라도 다르게 만들고 비밀번호는 영문 소문자, 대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하여 여덟에서 열 자리 이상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적어도 육 개월에 한 번씩은 비밀번호를 바꾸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마세요. 친구나 가족이라도 전부 알려주거나 보고 있을 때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마시고 피치 못하게 알려주게 되거나 본 것 같으면 즉시 바꾸도록 합니다. 피씨방, 서비스 센터, 백화점 같은 공용 장소에서 특히 더 조심해야 합니다. 컴퓨터를 사용한 후에나 화장실에 가는 등 자리를 비울 때에는 반드시 로그아웃을 해야 하며 브라우저에서 제공하는 아이디, 비밀번호 저장 기능, 자동 로그인 기능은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 가능하면 공용 피씨에서는 로그인 자체를 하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공용 피씨에 개인정보를 수집하기 위한 악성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지 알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개인정보 문제가 있거나 피해가 생기면 신고 상담하세요. 해당 사업자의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에게 연락을 하거나 다음의 기간에 신고 및 상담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또한 개인정보 분쟁조정위원회에 분쟁조정을 신청할 수 있고 해당 사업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하여 개인정보는 각 개인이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주체는 사업자에게 자신의 개인정보에 대한 열람, 정정, 삭제, 처리 정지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확인하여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에게 필요한 사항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단, 만 십사 세 미만의 아동은 법정 대리인인 부모님이 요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인정보란 무엇이며 어떻게 보호해야 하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정보는 그 누구도 아닌 나부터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언제나 한 번 더 깊이 생각하고 개인정보를 사용해야 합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은 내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정보 주체의 개인정보 권리를 보장해줍니다. 동시에 남의 개인정보를 함부로 다루면 법에 따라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개인정보가 소중한 만큼 남의 개인정보도 소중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나부터 실천해야 합니다.